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네, 이번에는 좀 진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 하남시에 동서울 변전소라는 게 있는데 이제 거기에 저기 강원도에서 가져온 송전망을 이제 거기 변전소에서 뭘 좀 업그레이드 시켜서 서울이나 경기도에서 좀 써보겠다 이런 게 추진되고 있다가 이제 하남시에서 반대하고 주민들도 반대하고 해서 좀, 어, 좀 문제가 있다 그런 네.
네.
얘기 저희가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게 좀 행정 심판이 또 나왔는데 한전의 손을 들어줬다.
네. 음.
하남시 쓸데없이 반대하지 마라. 뭐 이런 결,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요 얘기를 조금 들어보면 앞으로 이런 송전망 문제가 계속될 텐데 음, 어떻게 앞으로 되는 건지 또 이번에 한전 손을 들어준 이유는 뭔지 조금 들어보면 어, 앞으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이 잘 될 것 같고 그래서 요 문제는 하남시 주민인 장순홍 기자님을 대표로 모시고 <laughs> 백종훈 기자님이 취재해 네.
네. 음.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어, 이 제가 설명드린 게 맞죠?
예, 그렇습니다.
일단 행정심판이 있었는데 그 하남시에서 반대하지 마라.
예.
일단 그대로 하게 해줘라. 뭐 이런 결과가 나, 결론이 나온 거예요?
예, 하남시에서 주민 편에 서서 건설 허가를 불허했는데 그걸 불허한 건설 허가를 내줘라 라고
음, 음, 내줘라.
음.
행정심판에서 결론을 내린 거고요.
예.
어, 잠깐 저희가 한번 아이템을 다뤄드리긴 했는데 슬라이드 잠깐 보시면 어, 서울하고 거의 붙어있는 하남시의 감일동입니다.
음, 네.
여기에 이제 여기 사진인데 이런 송전탑을 이제 건물 안으로 집어넣는 있는데 이렇게 옥내화를 하고 어, 변압기나 변환기 같은 거 교류를 직류로, 직류를 교류로 바꾸는
지금 송전탑이 저렇게 있는데, 아, 요게 그러니까 저 강원도에 있는 전력을, 생산된 전력을 서울까지 끌고 와야 되는데 고압 전선으로 쭉 오다가 저기 이제 변전소에서 이제 좀 낮춰가지고 나눠서 이렇게 찢어지는 전기를 찢어서 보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데가 있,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받아주는, 전기를 받아주는 곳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변전소, 이것도 변환소라는 또 명칭도 붙이고 있는데요.
예.
요게, 요걸 보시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동해안에서 발전을 해가지고 요번엔 직류 고압으로 슬라이드 보시면 쭉 보냅니다.
예.
보낸 다음에, 땅, 뭐 보낸 다음에 서울 근교에서는 가정은 또 교류잖아요.
땅으로, 땅으로. 예. 예.
기업이나 가정은 교류니까 다시 이 고압 직류를 받아서 교류로 바꿔주는 변환소를 증설을 하려는 거고요.
아. 음.
어, 지금 안 대표 말씀처럼 동해안에서 온다 그랬는데 이제 울진 변환소에서 직류로 바꿔가지고 쭉 직류로 오다가 고압 직류로 오다가 두 갈래로 나뉘는데 가평 신가평 변환소로 가, 가는 쪽, 그리고 지금 문제에 하남 동서울 변환소로 가는 쪽 두 갈래로 나뉘어서 여기로 직류를 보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근처 수도권에 교류로 바꿔주는 그런 시설이 되겠습니다.
음. 음. 예.
아, 그래서 이걸 뭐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지금, 어, 지금 찬반이 갈리고 있는데 슬라이드 보시면 그냥 아주 주된 논리만 가져왔는데요.
음. 음.
어, 하남시와 주민들은 주민 사만 명이 있는 그 감일지구 어, 대규모 주거 교육단지이기 때문에 어, 우려가 크고 어, 고압이다 보니까 어, 전자파 피해 우려도 있다라는 거고 어, 주민 설명이나 의견 수렴이 매우 소규모여서 사실상 없는 것과 다름없었다라고
예.
음.
주장을 하고 있고요. 어, 개발 제한구역이고 건축법상의 어떤 공공법리에도 부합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하남시도 이, 어, 이런 시민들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불허를 했던 것이고, 어, 반대로 한전은 이제 국가기관 송전망에서 공익성이 크다는 거, 그래서 동해안에서 어, 발전한 전기를 어, 수도권에서 써야 된다는 거고요.
예. 음.
음.
예.
어, 직원을, 요거는 좀 세, 최근에 나온 건데 일주일여 됐는데 직원 백이십 명을 이 증설 옥내화하는 시설에 상주를 시켜서 전-, 전자파가 큰 해가 없다는 거를 입증을 해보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예.
그 직원들은 무슨 직?
음. 직원들은 괜찮답니까?
예. 예.
<laughs> 네.
일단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동부지사 직원하고 자회사 직원들 백이십 명이라고 하는데요.
와. 예.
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어, 한전이 하남시의 변경 계획을 상세히 제출했고 하남시가 검토 후에 상위기관인 경기도에 보고해서 지금 진행되어 온 일이다.
어,
어.
근데 이제 와서 왜 건축 허가를 불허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야, 저 한남 이제 한전의 직원은 사표 쓸래 갈래.
네.
<laughs> 뭐 그런 걸 그런 느낌이긴 하겠네.
이게 한, 한전의 방식이 약간 이해가 안 되는데요.
네.
무해함을 증명하려고 직원을 상주시킨다.
근데 땅으로 땅으로 들어가서 그 전보다 모르겠습니다.
음.
이게 그 벼-, 늘어나서 약간 논란은 있을 텐데 겉에 있는 원래 이제 변전소 있던 자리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거를 증설을 해서 좀 고압으로 더 전기를 많이 보내는 대신에 땅으로 넣어줄 테니까 땅으로 넣으면 좀 낫지 않겠느냐.
음.
보기에도 그렇고 전자파도 그렇고 그렇, 그렇지 않겠느냐.
예.
그게 한전 측 주장이죠.
예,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전자파에 대해서 뭐 저번에도 살짝 소개시켜 드렸는데, 일단, 어, 한전 측은 동서울변전소 인근에서 이렇게 실측을 해봤더니,
예. 저 옆에 저게 아파트예요?
예, 아파트입니다.
아, 아파트가 가깝긴 가깝네.
물론 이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아직 증설 전이니까요.
예.
근데 지금 전자파 수치가 영 점 영이, 영 점 일칠 마이크로 테슬라, 기준치가 팔십삼 점 삼 마이크로 테슬라란 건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에 비하면 좀 적다.
음.
어, 영 점 일에서 영 점 영이 퍼센트 정도 수준이다라고.
음. 저기 차단막 같은 게 있어요, 지금도?
없어요.
차단막은 없습니다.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차단막은 없습니다. 여기 거리가 한 백오십 미터, 이백 미터 요 정도 됩니다.
음. 가깝긴 가깝네.
그래서 어, 가깝다면 가깝고 멀다면 먼 건데, 어, 그 거리에 반비례하기 때문에 이렇게 낮게 나온 거고요.
어. 예.
어, 증설을 해도 낮게 나올 거라고 주장을 하는 게 한전 측의 주장이군.
어.
그렇습니다.
아하, 아하.
왜, 그러니까 이번에는 한전이 그러니까 하남시에서 주민들이 반대하니까 못, 너희들 하지 마라고 불허를 했는데 한전에서 어, 왜 못하게 하느냐라고 행정심판을 소송해서 우리는 억울합니다.
예. 예.
이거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소송을 제기한 건데 그거를 행정심판원이 하남시가 잘못했네.
예. 예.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
이렇게 판결을 했다는 거죠? 그 왜, 왜, 왜 그런, 어떤 근거로 그런 결론이 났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일단 어, 그 절차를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행정심판은 소송은 아닙니다.
예. 어.
소송은 아니라서 어, 행정청의 위법한 처분으로 어, 권리나 이익을 침해받은 쪽에서 제기하는 거라서 한전이 이제 제기를 했고요.
예. 예.
어, 지난 구월 육일에 한전이 제기를 했는데 원래는 지난달 사일, 십일월 사일에 결정이 내려지기로 다 잡혀 있었어요.
어. 음.
언론들도 그때 보도를 하려고 했었는데 저도 마찬가지고 그때 너무 자료가 방대하다 그래서 어, 행정심판위원회가 한 번 연기를 해서 어제인 십육일, 십이월 십육일에 삼 개월 반 만에 이제 결정을 한전 손을 들어준 거고요.
음. 예.
어, 이게 행정심판이 좀 특성인데 소송과 달리 소송은 기자가 막 그 법정에 들어가기도 하고 취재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 행정심판 당사자가 아니면 심판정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어.
그리고 결론도 어, 한 이 주 후에 서류로만 결론의 이유 같은 것을 어, 보내서 그렇게 공개를 하거든요.
누구 손은 들어주는데 왜 그런지는 아직 공개를 안 했다?
예, 예. 예. 한전 측도 막말로 지금 왜 이겼는지를 정확히는 모르고 있는 <laughs> 상황이고요.
진짜 이상하게 하네요.
예.
어.
승패의 결론만 이제 결, 결론이 난 상태인데, 그러면, 예, 기자들은 그러면 사유를 어떻게, 대부분의 언론 기사가 사유는 뭐 거의 적지 않거나 뭐, 뭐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이 주 후에 보내줄게. 어. 아.
근데 다만 이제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어, 하, 어, 하남시가 건축 허가를 불허했던 이유의 반대편 논리를 좀 들어보고 또 한전이 주로 강조했던 논리를 들어보면 추정은 가능합니다.
예. 어. 예. 어.
왜 한전이 손을 들어줬는지 행정심판위원회가.
어. 예. 어.
일단 하남시가 내세운 건축 불허 사유가 어, 주민 설명이 없었다, 수용성이 없다, 그리고 건축법상 공공법리를 저해한다, 이런 주장, 그리고 전자파 우, 어, 우려가 있다, 이런 것들을 심판정에서 제시했을 텐데 그게 행정심판위원들, 민간위원이 오 인 이상, 그 절반 이상이라고 하는데 납득이 안 됐던 거고요.
어. 예. 우려. 음.
그 다음에 한전의 논리를 좀 보면 어, 한전은 동해 송전망 사업이 사조 육천억짜리고 이 끄트머리에 수도권에서 변환해주는 이 동서울변전소 옥내화 증설이 되게 중요하다.
음. 예.
칠천억짜리 사업이지만 국가적 공익성이 큰 사업이다.
음. 음.
이거를 첫째 내세웠다고 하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그 <laughs> 직원들이 무슨 죄냐 그거 있었는데
예.
네.
네.
아, 한전 동부전력지사 직원하고 자회사 직원 백이십 명 우리가 근무함으로써 이 전자파 유해성에 대한 걸 우려를 불식시키겠다라는 점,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주된 주장이 한전이 하남시의 이런 계획, 옥내화를 하고 증설을 이렇게 하고라는
음. 네. 어, 그건 좀 이상.
음.
자세한 서류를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이미 변경 신청서를 통해서 알렸다는 거예요.
예.
한전의 주장입니다.
예.
그래서 하남시가 그걸 검토해서 이, 그 다음 해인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하남시의 상위기관인 경기도에 이렇게 변경하자고 한전이 왔는데 검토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으니 제가 변경 신청을 합니다라고 상위기관인 경기도에 올렸다는 거예요.
어. 하남시에서?
음.
예, 그래서 그런 행위들이 하남시가 갑자기 불허한 거하고는 일치하지 않는다, 모순된다라는 점.
아. 어.
그렇게 세 가지, 크게 세 가지.
음, 음.
음.
국가 공익적 측면, 그리고 전자파 무해성을 직원 상주로 입증하겠다는 점, 그리고 하남시의 여러 가지 서류를 통해서 어, 어떤 변경 계획을 보냈고 음.
음.
하남시도 상위기관에 그렇게 보고를 했더라라는 거.
음.
그래서 이 이번 건축허가 불허가 모순이다. 이런 점을 한전이 많이 강조했다고 합니다. 아, 구,
한전 직원, 무해하다는 건 한전 직원이 거기서 근무하면서 한 오 년 이후에 문제가 없는지를 알아야 무해하다는 거지, 한전 직원을 보냈다는 게 무해하다는 증거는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어.
그게 예, 의지를 보이겠다는 그런 거고, 구체적인 청구 인용
근데 어쨌든 우리가 그렇게 의지를 보이겠다. 음.
의지를, 의지를 보려면 사장님이 가셔야 되나?
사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주
<laughs>
예.
후에 뭐 소송으로 치면 판결문에 해당하는 재결 문서를 당사자한테만 보내는데
예.
네.
그때 공개될 것 같습니다. 하남시나 한전이 그걸 공개 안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서 그때쯤 더 명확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추정 사유는 이렇습니다.
행정심판원이 하, 그 한전의 손을 들어줘서 하남시한테 불허하지 마세요라고 하면 하남시는 그 무조건 들어야 되는 겁니까?
네.
행정심판이라는 결과가 나오면 그 소송의 결과하고 거의 같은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처분청, 행정청인 하남시 입장에서는 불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부 언론 기사에 뭐 단심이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음.
예.
정확히 단심이라기보다는 불복은 불가능한 겁니다.
음. 행정부 더 위에서 결, 결론을 내려준 거여서.
예, 예. 그래서 하남시는 어, 불복할 수단이 없는 건 맞고요.
아. 어.
다만 어, 뒤에 예, 다만 이 처분으로 변전소가 더 증설되고 옥내화되게 되면은 그걸 기피하는 주민들의 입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찍어 누른 거네, 위에서. 음. 예.
예.
그러니까 주민들은 따로 행정소송, 이거는 소송입니다.
할 수 있고. 아, 소송은 할 수 있고.
행정소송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아.
어, 그런 것들에 하남시는 직접 못한다.
음.
다만 어, 주민들은 행정소송을 따로 할 수 있더라라는 거고요.
음.
일단 하남시 입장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저, 진 거죠. 어떻게 보면 하남시는 어, 일단 입장은 뭐 길게 얘기했지만 일단 송달 받는 대로 그 사유를 좀 들어보고 주민들을 보호할 안전 방안을 찾아보겠다.
음. 음.
어떻게 보면 뭐, 뭐
음.
하나만 한.
구체적인 결론은 없는 그런, 왜냐하면 불복이 불가능하니까요.
네.
음.
근데 다만 이제 주민들은 주민들 입장을 상세히 들어봤는데 어, 행정소송을 우리는 검토하겠다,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음. 목소리가 더 많았고요.
예.
다만 이 행정소송에는 소송 비용도 들고 여러 가지 이 소송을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한전과 좀 협의를 해볼 것인가,
음. 음.
음.
협상 또는 협의를 해볼 것인가를 주민들의 총의를 좀 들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주민들한테 어떻게 할 것인지를 좀 깊이 고민해서 논의를 해보겠다라는 게 주된 입장이고요.
음. 음.
부수적으로는 어, 이 행정심판의 상위기관 또 국민권익위예요. 거기에 이의 제기를 해볼 것도 검토 중이고, 근데 이게 법적인 구속력은 없다 그래서 주된 검토안은 아닙니다.
예. 음.
그래서 또 세 번째로는 하남시가 아직 그 변전소의 증설 건축 허가를 다 내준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남은 허가를 좀 허가를 내주지 말아라고 요청하는 방안도 주민들은 검토하고 있는데 하남시로서는 좀 곤혹스러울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상위기관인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이미 어 손을 한전 손을 들어준 거기 때문에 계속 건축 허가를 뭐 조그만 거 조그만 걸 계속 안 들어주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전이 이거 소통을 제대로 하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때 뭐 그 옥내화 한다고 하는 것도 옥내화 얘기만 했지 거기에 그 송전 전력이 뭐 갑자기 늘어난다는 거나 뭐 이런 얘기도 제대로 안 하고 하남시도 주민들한테 제대로 설명 안 한 것 같고 주민들은 충분히 화날 법한 것 같아요.
심기 불편 지금. 예. 음. 음. 설명을 안 하고.
예, 예.
음.
지금 아까 한전의 주장으로도 이제 비교해보면 알 수 있지만 하남시는 몰랐다고 하기엔 여러 가지 증거 서류들이 좀 있기 때문에
네. 네.
어.
한전이 하남시에 뭔가 증설에 대한 얘기, 옥내화 말고 건물 안에 넣는 거 말고 증설에 대한 얘기는 좀 한 것 같긴 해요.
아하. 음.
근데 주민들은 몰랐던 게 맞죠.
음.
음.
지금 장 기자 말씀처럼 주민들은 그냥 보기 흉한 철탑을 건물 안으로 넣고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예, 굉장히 고압의 오십만 볼트의 고압 직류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좀 신뢰가 좀 떨어졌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그래서 처음에는 괜찮다고 한 건데. 아. 아. 그 왜 말을 안 했을까요? 그거 중요한 점인데.
아마 좀 말하기가 좀 그랬겠죠. 그러면 반대를 많이, 예, 반발을 했고 반대를 했을 거니까
말했으면 반발을 했겠죠. 반대를 했을.
어.
그 주민 설명회를 했다고 하는 것도 여섯 차례, 일곱 차례를 했다고 하는데 다 사십 명, 육십 명 이렇게 모아놓고 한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인구가 만 사천 가구에 사만 명이 넘는데 그 반경 천오백 미터 안에.
아이고야. 네. 음.
그래서 주민들 입장에서는 좀, 어, 화가 날만 한 것 같아요.
당, 약간 뒤통수 맞았다는 생각이 있다.
예, 그리고 속았다는 표현도 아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증설에 대해서는 몰랐고 속았다라고 주민들이 얘기하고 그 점에서는 또 한전이 반성할 부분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한전 맨날 이렇게 일 처리를 하시면 안 되는데 진짜.
<laughs> 하남 주민 화나셨잖아요, 지금.
아.
네.
아, 알겠습니다. 뭐 어디, 어디, 저는 오히려 이번 게 되게 이례적으로 들리던데 사실은 전력 인프라라는 게 전체적으로는 필요하죠.
네.
뭐 서울에 뭐 없다면서요. 뭐, 예, 뭐 진짜 원전이 안전해서 서울 한복판에 이렇게 저 지어지는 일이 생기지 않는 이상 항상 어디선가 전기를 끌고 와야 될 텐데 언, 언제까지는.
네.
그러면 그 지나간 건 항상 분쟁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번도 사실은 그런 분쟁 중에 일환인데 하나인데 행정심판이야 그렇게 하지 마 라고 판단을 내렸다는 게 매우 이례적인 느낌이 들더군요.
네.
그, 그동안 되게 싸우는 분란이 많았잖아요. 이거와 관련해서.
예.
앞으로도 약간 이런 식으로 될 거야. 그러면 한전은 무슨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 행정기관에 대한 행정심판이나 뭐 이런 걸 제기하고 그러면 야 그래도 네 말이 맞네. 어쨌든 뭐 그냥 불안해서 안 된다는 건 안 돼. 이런 식으로 가이드가 앞으로 잡혀지는 건지 그게 궁금합니다.
예. 안 그래도 그 경제신문 같은 데서는 굉장히 그 단정 뉘앙스가 단정적인 뉘앙스로 동해안 성, 송전만 이제 문제 없다, 뭐 금방 될 것처럼 좀 뉘앙스에, 물론 단언하진 않았지만 그런 뉘앙스의 기사가 많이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요.
예. 어. 어. 예.
사실 아까도 말씀드린 행정소송 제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이번 행정심판 한, 한 일 회전으로 이런 논란이 싹 해결이 되고 이제부터 웬만한 송전망이나 고압 직류 송전이 뭐 허용된다 그렇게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어. 아니 몰라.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앞으로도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다만 하남시의 어떤 여러 가지 그 상위기관에 보고하는 절차나 주민들한테 충분히 설명을 못했던 점, 이런 것들은 좀 사례가 될 것 같긴 해요.
예. 음.
그래서 앞으로도 행정 지자체 같은 정부, 정부나 지자체가 주민들한테 설명을 할 때 어물쩍 이렇게 설명하는 게 아니고 이건 옥내하고 이거는 증설이고 이건 몇 기가와트에서 몇 기가와트로 가고 이렇게 설명을 제대로 하는 어떤 분기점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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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근데 그 설명을 제대로 하는 절차적 문제는 매우 엄하게 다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건 이 국가적으로 전체적으로 필요한 프로젝트야. 그걸 누가 공감 못 하겠습니까? 근데 어물쩍 넘어가서 대충 여론을 무마한다. 그런 건 일벌백계 해야죠.
네. 네.
어.
제대로 설명하고 필요한 경우에 보상을 확실히 하고 이런 거죠.
뭐, 뭐, 뭐 그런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게 심각한 문제라면 충분히 설득을 해, 아니, 심각하지 않은 문제입니다라면 설득을 해야 되는 문제고 음.
예.
피해가 있는 문제라면 보상을 해야 되는 문제지.
네.
대충 그냥 몇 명 모아놓고 어물쩍 넘어가서 어, 하기로 했는데 말 바꿨어요. 무조건 하게 해주세요라는 게 음. 아유, 요즘 같은 시대에 그렇게 대충 일해가지고는 안 되죠.
네, 예.
뭐 해야 되는 건 해야 되는 거겠습니다만.
다만 이제 송, 예.
어.
다만 이제 좀, 어, 다수 언론은 또 뭐 동해안 송전망 사업이 좌초되거나 늦어지면 조단위 사업이다 보니까 국가 전체적으로는 좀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었고, 그래서 요게 참고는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슬라이드에 보면 이 정부 관계자들은 이제 이번 송전망 요 논란이나 요런 행정심판 결론이 물론 행정소송이란 게 가능성이 남아있지만 해당 지자체가 인허가권을 이렇게 막 각 그 개별 지자체, 송전망이 지나가는 쪽은 지나가는 지자체, 그리고 뭐 변전소가 있으면 변전소 주변의 지자체가 주민 여론에 따라 이렇게 결정하는 것에 좀 바로잡힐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어 뒤에 나오겠지만 이렇게 지자체가 개별 개별로 이렇게 하는 게 맞는가? 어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 전력망 특별법 같은 게 지금 상임위에 올라 있는데 이런 것들도 좀 처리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음.
예.
정부 관계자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상 문제나 뭐 이런 건 좀 업데이트 되는 게 있습니까? 그래도 아무래도 뭐 보상 문제가 제, 주민들 입장에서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요번 그 동서울 변전소는 사실 아까 백오십 미터 이상 아파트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예, 조금 아니요, 지역 지원 사업 대상은 됩니다.
음, 아예 보상 대상이 아니에요?
여기 슬라이드 잠깐 보시면요, 오십만 킬로와트 볼트의 예, 전압이 들어올 때 어, 지금 재산 보상은 주택 매수는 백 미터까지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요번 논란하고 요쪽 위쪽은 관련이 없고요.
네.
예,
어, 다만 이제 반경 팔백 미터 송전선이나 변전소에는 지역 지원 사업을 하게 돼 있어요.
음.
보통 어떤 사회 복지시설, 체육시설을 좀 마련해 준다든지 아니면 전기료를 감면해 준다든지 뭐 이런 것들의 지역 지원 사업에 해당은 되지만
음, 음,
음.
요번 그 동서울 변전소는 떨어져 있어서 주택 매수나 재산적 보상 대상은 아니고요.
음,
음.
지금 아까 잠깐 설명드린 계속 이렇게 지자체, 지자체마다 지나가는 지자체마다 다 의견을 다투고 행정심판, 음. 행정소송까지 할 것이냐.
음.
그래서 지금 전력망 특별법안이 상임위에 올라 있는데요.
예,
뭐 개요는 이렇습니다. 좀 일원화해서 국무총리 소속의 전력망 위원회를 신설하고 어, 주무부처인 산업통상자원부가 좀 주도적으로 개입하자.
네.
지금은 한전이 그냥 지자체하고 협의하거나 주민을 설득해서 이렇게 개별 케이스로 하는 케이스인데 좀 일원화해서 하자라는 게 전력망 특별법의 내용이고요.
하는데, 음, 한전한테만 왜 맡겨주느냐.
예, 예, 예.
이게 정부 차원의 일인데.
예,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금 뒷짐지다시피 좀 아예 개입을 안 하는 것도 아니면서 그렇다고 일선에 나서는 것도 아니라서 좀 이걸 어, 전력망위원회와 산업통상자원부가 주도하는 그런 형태로 좀 바꿔보자라는 거고요.
음.
지금 장순원 기자 얘기한 것처럼 토지 사용 주민 보상 이런 것들을 좀 더 약간 두텁게 하자라는 내용들, 그런 것들이 있고요. 어, 주민들이 어떤
아니, 이, 이, 이런, 이런 걸 넣어야 될 게, 제, 제 생각에는 뭐 저, 저도 잘은 모르지만, 예를 들면 실제로 약속했던, 그러니까 지금 한전의 주장은 이거 안 위험합니다라는 거잖아요.
예, 예,
지중화로 들어가니까 더 고압 볼트가 와도 땅으로 내려가니까 더 전자파가 더 낮아지는 겁니다. 그게 한전의 주장 아닙니까?
예, 예,
그게 안 됐을 때는, 그 약속이 나중에라도 안 됐을 때는 우리가 어떤 보상을 하겠다거나 어떤 뭘 해주겠다가 나와야 사람들이 믿는 거지.
예, 예,
그냥 괜찮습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실제로 거짓말한 게 드러났을 때 혹은 건강에 문제가 났을 때 드러났을 때 어떤 식으로 소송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정부나 한전이 어떤 식으로 보상을 추가로 하고 그런 게 명확해져야 사람들이 믿지.
네. 네.
정부가 나서서 한전한테 협상하지 말고 정부가 나서서 협상하세요라는 말은 그냥 정부의 힘으로 밀어붙이겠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게 문제의 본질이 아니라니까. 문제의 본질은 불신이라서 물론 뭐 아, 무조건 싫어요.
네.
물론 이런 정서도 있겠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그걸 믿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 믿게만 해주면 그걸 시스템적으로 보완해주면 굉장히 쉽게 과학의 문제로 풀릴 일인데 전자파가 높아지느냐 낮아지느냐 굉장히 심플한 문제인데 그걸 왜 이렇게 복잡하게 돌아갑니까?
네.
나... 하남 주민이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laughs>
<laughs> 예.
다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안 대표 말씀처럼 그렇게 엄격하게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면 책임을 물으면 좋긴 한데 이게 조단위 돈이 드는 송전망 사업이다 보니까 사실상 철거라는 거는 또 한번 하면은 어렵다 보니까.
예. 네. 어. 아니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하는 말이 주민들은 못 믿겠다니까 우리가 거짓말을 아님을 보증하겠습니다라고 해줘야죠.
예. 예.
거짓말을 하면 안 될 거 아닙니까? 실제로 뭐 나쁜데 좋은 것처럼 포장해서 하는 거면 안 되는 거죠. 어, 그거는. 아, 아닌가요? 저 잠깐 잠깐 흥분했습니다. 흥분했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예.
네.
그래서 전력망 특별법에 그런, 그런 점도 담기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음. 지금 상임위 열 개, 열한 개의 법안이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 대표 말씀처럼 그런 다양한 의견들이 좀 녹아들어서 대안으로, 통합 대안으로 반영되면 좋을 것 같고,
음, 음,
음.
어, 지금 추미애 의원도 이제 하남 감일지구가 지역구인데, 어, 조금 다른 법안하고 조금 틀린 조항을 넣은 발의를 했는데, 어, 경계로부터 오백 미터 이내에 변전소 같은 거 거주하는 세대주 과반수의 동의를 얻어야 되고, 뭐 이런 조항을 넣었고요.
음, 예, 음, 음,
음. 거주민이 사업 시행자한테 어, 뭐 이러이러한 구간은 지중화를 더 해라 이렇게 요청할 수 있는 조항, 그런 것들을 포함시킨 법안도 추미애 의원이 발의를 해가지고 이런 것들도 그 십여 개 법안 중에 하나니까 어, 좀 이런 공론화가 돼가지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를 들어서 어떤 건강상의 우려 이런 것들이 거짓인 경우 뭐 강한 처벌을 한다든지 그런 조항도 검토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음.
좋은 의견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 뭐 이런 전력망 문제라든가 이런 건 계속 이런 이슈들이 있을 텐데 사회적 갈등이 곳곳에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서 걱정이네요. 빨리 우리가 그 합리적인 룰을 만들어서 그 룰에 따라서 할 수 있도록 돼야지 서로 힘겨루기 싸움 같은 게 자꾸 되면 서로 소모적이니까 빨리 룰을 잘 누가 봐도 인정할 만한 그런 룰을 빨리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네.
음. 그래야 하남 시민들도 다를 거 아닙니까?
네.
네, 백종훈 기자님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